자, 오늘 준비할 게임은 바로 초대와 비행 슈팅 게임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re입니다. 예! 자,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는 사실 이제 너굴몬이 응애 때부터 유행했던 근본 게임 중 하나인데요. 아니 이번에 또 이제 완벽하게 부활해가지고 기존 작품 속 비행기체와 함께 스테이지, 보스 패턴 등 원작의 재미를 살리면서 또 이제 스테이지별로 스킬 조합과 기체 강화 등 성장 요소를 더해가지고 재미를 살렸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라이브는 제목 보시면 알겠지만 무려 깊카 백만원을 걸고 하는 특급 라이브입니다. 당연히 저한테 한 번도 들어온 거 없이 전부 여러분 거고요. 자, 이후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느냐. 자, 제가 이후에 말할 비밀 챌린지를 여러분이 깨시고 그리고 너굴몬도 깨는데 성공하면은 이제 추첨을 통해서 스무 명일, 무려 스무 명에게 깊카 오만원권이 주어진답니다. 자, 그러면은 다들 화이팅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아 닉네임 생성하라는데 혹시 막 너굴몬 아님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지 설마? 어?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어, 다행이다. 아, 자, 최강 파일럿 너굴몬 절단이님 환영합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는 초반에 스테이지를 진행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이제 어떤 게임인지 보면서 우리 한번 좀 천구백사십오 re 한번 익혀보도록 합시다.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저희가 전투에 사용할 기체를 볼 수 있는데, 자, 보면 지금 해리어, 그리고 또 이제 팬텀, 자, 슈퍼 호넷, 자, 나이트호크의, 자, 랩터 등 되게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지금 쏘는 방식이 좀 다른 거죠, 그치? 아, 근데 여러분 저는 일단 모르겠으니까 일단 여기는 해리어로 하나 될 거예요? 아, 해리어로 갑시다. 갑시다. 자, 스테이지 일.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이스틱을 사용해가지고 전투를 움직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여러분 저는 한때 천구백사십오로 날아다녔습니다. 그 정도 실력자입니다. 오케이? 자, 특수폭탄이 준비됐다는데요. 자, 이거 보면은 한번 눌러보도록 할까요? 긴급한 상황에서 회피가 필요하거나 강력한 공격이 필요할 때 즉시 사용할 수 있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빠방 이렇게 두면 아! 역시 또 이제 어려운 거 나왔을 때 이렇게 특수폭탄 하면은 자, 이렇게 더 빠르게 피할 수 있다는 거 국룰이거든요. 아, 보스 나왔다, 보스 나왔다. 어어어어어 어, 잠깐. 마이크로 컨트롤, 마이크로 컨트롤, 마이크로 컨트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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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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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아, 하지만 다행히 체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살았다. 자, 적기를 파괴하여 경험치를 획득하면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이때 랜덤으로 표시되는 스킬 중 하나를 학습할 수 있다 하는데요. 자, 또한 파워, 파워 아이템을 획득 시에도 스킬을 학습할 수 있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무기 스킬에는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장착된 파츠, 그리고 또 이제 강화 스킬. 그리고 파츠를 최고 레벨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연계된 강화 스킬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보니까 이게 오 레벨로 해가지고 이제 또 이제 그, 그 다른 이제 연계 스킬 배우고 나면은 이렇게 또 이제 진화할 수 있는 그게 있구나. 아, 좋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공뢰, 강력한 폭발성 공뢰 한발 발사 그런 것도 있고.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면 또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이제 그 더블 찬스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보니까 매 레벨업을 할 때마다 더블 찬스를 해가지고 한 번에 스킬 포인트를 두 개 찍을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 한 번에 좀 약간 효율을 올릴 것이냐 그런 거를 이제 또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전략적으로. 아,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야, 보스가 체력 너무 많아. 잠깐만. 야, 야, 야. 아니, 우리 패턴 왜 이렇게 까다로워? 아, 이지 하잖아요. 클리어 하잖아요, 바로. 저를 몰라보고요.
챕터 쓰리 잠시만! 아니 챕터 몇 가지 있는 거야? 아하! 곤란한데. 어? 자, 한번 쭉쭉 가봅시다. 오. 야, 그래도 점수 세지긴 했어. 점수 세지긴 해. 자, 저희 wingman 올려가지고 wingman 삼 기 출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클리어! 이러면 해치웠나? 챕터 사! 잠시만요! 아하! 챕터 몇 가지 있는 거야? 살려주세요! 어! 설마 막 챕터 백까지 있고 그런 거 아니지? 아하! 어! 어! 야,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진짜 보스다, 이번에 진짜 보스야. 잠시만. 야야, 일단 여기 기체 쏘고 쏘 쏘 쏘 쏘 쏘 쏘 쏘 쏘. 아, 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직 좀 늙었다고 이제. <laughs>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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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야, 여러분이 순식간에 천구백사십오 튜토리얼인지 일 챕터인지 한 번에 깼는데 성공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자 이제 스테이지 이를 할 수 있는데, 자 저희가 본격적인 미션은 스테이지 삼에서 이제 알려주게 됩니다. 자, 일단 스테이지 깨러 갑시다. 가자. 자, 아무튼 여러분, 자, 올 곳이 왔습니다. 올 곳이 왔습니다. 너굴몬의 챌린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는데요. 오늘 챌린지는 한 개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챌린지는 총 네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너굴몬이 네 개 중에서 두 개 이상을 성공한다면은 여러분에게 즉시 깊카 백만원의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예헤이. 자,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느냐. 자, 우선 하나, 너굴몬이 챌린지를 깨기를 기도한다. 자, 그리고 둘, 설명란과 고정 채팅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게임을 다운받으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여러분이 스테이지 투를 클리어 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투까지는 저가 제가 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난이도가 쉬운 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는데 반드시 클리어 장면을 캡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또 설명란에 있는 이벤트 참여 링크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자, 그거 제가 링크 지금 적어놨으니까 잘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설문지에 인증사진 올리면은 끝! 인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너굴몬이 챌린지를 깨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굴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챌린지 뭐냐? 바로 바로 자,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순정이 짱 미션입니다. 그래가지고 스테이지 삼을 해리어 일반 등급 기체 플러스 파츠 없이 one coin을 클리어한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지금 해리어를 끼고 있는데, 자, 해리어 일반 등급 기체를 끼고, 그리고 또 이제 이외에 다른 파츠는 착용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잠시만, 우리 지금 아니 해리어가 강제로 해버리면 어떡하지 이거? 아니 이거 해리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뽑기하고 있습니다. 해리어님! 해리어님! 아니 해리어님! 잠시만요. 엔지 말고요. 파츠 말고 해리어 주세요. 해리어. 아, 잠시만. 슈퍼네 우스로 나왔어. <laughs> 아니 아니 너무 게임이 해저해도 문제네? 아니 게임이 해저해도 좀 해리어가 어? 됐다! 야! 너무나니 해리어 일반을 뽑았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어? 아니, 야, 근데 우리 또, 아니, 미션 다시 한번 봅시다. 아니, 미션 보면은, 아니, 그래, 이제 일반 해리어를 끼라고 했지. 일반 해리어를 레벨업을 하지 말라는 그건 없었잖아, 그치? 야, 그럼 그걸 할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근데 이제, 아, 딸랑 이 업하고 끝이라고? 아니, 이게 정말 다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 챌린지마다 저희가 이제 그 도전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요. 챌린지 원은 도전기가 한 번입니다. <laughs> 화이팅! 제발 깨줘. 나 진짜 우리 친구들한테 깊카 백만 원 줘야 돼. 부탁합니다. 아, 어라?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너굴몬이 본격적으로 스테이지 삼 첫 번째 챌린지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화이팅! 여러분에서 제가 깊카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뭔 일 있었나요, 여러분? 혹시 뭔 일 있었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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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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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오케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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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지금 초집중, 지금 말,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어떡해, 이거. 아, 피하기 너무 어려워. 아하하하, 어떡해요. 알려주세요. 엄마, 와, 와, 됐다! 와! 와! 와, 나 지금 초집중 중, 어? 나 이러다 챌린지 one 바로 깨는 거 아니야? 어마어마어마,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문제, 그게 문제 아닙니다, 여러분. 어떡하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한번 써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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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저거 피할 수가 없었어. 아하하하, 너무 어렵잖아. 화이팅! 살려주세요! <laughs> 엄마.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얘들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아, 좀 살살 쏴주세요, 살살 쏴주세요, 살살 쏴주세요, 살살 쏴주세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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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오케이. 아유, 잠 못 계속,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이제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laughs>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미션 세 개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미션 공개합니다. 저희의 두 번째 챌린지는 바로 스테이지 삼을 기본탄 폭약 강화 선택 없이 다른 스킬로만으로 클리어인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전 기회가 두 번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 뜻은 뭐냐? 아니, 그 전투기를 다른 걸 써도 된다는 의미잖아, 그치? 아, 그러면은 그래, 우리가 마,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종호 다 껴! 종호 다 껴! 터보 엔진 어딨어? 랩제트 엔진? 이걸로 할까? 아니, 파츠를 깰 수, 파츠를 낄 수 있는 게 세, 다섯 군데나 있다고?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자동차에서 낄까, 이러면? 아니, 됐습니다. 자, 이번에 제발 깹시다. 기본탄 공격 강화, 포격 강화 선택 금지. 어, 야, 근데 잠시만. 내 해리어 좀 세진 것 같은데? <laughs> 야, 여러분, 여기서 이제 알겠죠? 여기서 해리어탄을, 그, 해리어탄을 누르면 안 되는 겁니다. 안 돼! <laughs> 잠시만요. 어떡하지? 아니, 그럼 못 찍어야 돼. 지금 긴급수리 찍어야 돼. 획득 강화 찍어야 돼. 못 찍지? 획득 강화라, 획득 강화. 아, 몰라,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우리가 지금 해리어탄을 못 찍으니까 다른 무기가 필요해. 다른 스킬이 필요해. 자, 지금 봐봐. 기체 자기장. 이걸로 합시다. 노로 정했다. 그래. 아니, 왜 해리어탄이 자꾸 더블 찬스로 뜨는 거야? 아니, 진짜 킹받게. 아니, 왜 그래, 나한테. 아니, 잠깐만. 아니, 해리어탄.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어떡하지? 아니, 아니, 지금 해리어탄 찍지 마는 미션 해리어탄이 자꾸 두 배 뜨고 있잖아요.
울며 겨자 먹기로 기체장애 해줍시다. 아니, 지금 기본탄이 약한데 일어나서 깰 수 있는 거 맞냐? 아, 몰라. <laughs> 갑시다 갑시다. 화이팅. 아니 근데 해리어탄 왜 이렇게 자꾸 뜨는 거야? 어? 딴 거 없냐고. <laughs> 아, 자, 두 번째 만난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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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난이도 좀, 아니 난이도 좀 있어. 엄마, 엄마. 피해주고, 오케이. 야! 아야! 아, 잠깐만! 아, 다 죽었네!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자, 이거 한번, 그래, 날려주고, 폭탄 날려주고. 야야야야야! 깰 것 같아, 깰 것 같아, 깰 것 같아! 반피 남았다, 저, 한 대. 반피 남았다, 반피 남았다, 반피 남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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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 왜 안 죽어, 이거? 잠시만, 왜 안 죽어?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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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다 날려, 다 날려, 다 날려. 야헤! 했다! 야호! 자, 저희가 이제 미션 삼, 사 중에 하나만 더 깨면은 여러분에게 깊카 백만 원을 쏠 수 있습니다. 예헤! 세 번째 미션은, 세 번째 미션은 짜잔! 세 번째 미션 점입 가격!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스테이지 사로 해야 되는데요. 자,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 사를 parts level up 없이 강화 레벨업만 선택하여 클리어하랍니다. 자, 쉽게 말해가지고 이번에는 저희가 무기를 못 찍어요. <laughs> 자, 아니 잠시만. parts level up 없이 강화 레벨업만 과연? 야, 이번에도 또 해리어탄 계속 뜰 건데. 아니 애초에 지금 선택지 자체 준 거야. 이거는 굉장히 하드한 미션이긴 합니다. 야, 근데 이러다가 만약에 무기만 세 개 나오면 어떡해? 그럼 강제 미션 실패야? <laughs> 와, 잠깐만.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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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아, 잠깐만요. 아니 이거는, 야, 이거는 잠깐만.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거잖아. 이거 자연재해잖아. <laughs> 해리어탄으로 할까? 왜냐면은 우리 우리가 의도한 해리어탄이 아니잖아, 그치? 아, 그래, 이거는, 야, 이거는 넘어가 줘야지. 아, 이거는 봐주세요. 와, 점점 나올수록 확실히 이게 패턴이 까다로워. 어떡해. 아, 잠깐만. 아, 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아, 디스크. 아, 아, 잠깐만. 에너지 필드 할까? 왜냐면 에너지 필드는 공격이 아니잖아. 그치? 에너지 필, 그래, 에너지 필드는 공격이 아니니까 에너지 필드로 할까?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할까요? 그래, 이거는 뭐 이제 파츠긴 하지만 이제 강화랑 다름없다. 오, 그래, 에너지 필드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콜. 이번엔 뭐 찍을까요? 추천해주세요. 이번에 뭐 찍을지 추천해주실 분? 아, 근데 여러분 찍으라서 찍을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야, 여러분들, 얘들아! 백만 원 보인다! 백만 원 거의, 거의 지금, 거의 다 보인다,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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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일. 다시 뺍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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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뺍시다. 아니, 이거 안 죽어, 어떡해요, 여러분? 안 죽어, 이거 어떡해요? 분명히 다 깠는데, 피를? 어떡하지? 야, 이게 또 다른 그 또 쫄피도 있나봐. 어떡해. 어, 어, 부쉈다, 부쉈어, 부쉈어. 앞에도 왜 부쉈어? 왼쪽 하나만 더, 왼쪽 하나만 더. 얘만 부수면 끝나. 아, 끝나! 야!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그, 아, 이거 파랗게 자꾸 안 나오고 주황색이 나와가지고 좀 약간 억바를 받는 느낌이라 해야 될까? <laughs> 어쨌든 미션은 성공했습니다. 미션 성공했으니까 여러분 잊지 말고 지금 자 등록하세요. 여러분 이제 챕터 이 깬 거를 갖다가 인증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에게 추첨해서 이십 명에게 오만 원 기프트카드 드립니다. 절대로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자, 너굴몬이 오늘 깜짝 이번에 새로 나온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Re를 자 깊카 백만 원을 걸고 챌린지를 해봤는데요. 야, 아니 이게 게임이 원래 이제 우리의 또 이제 향수를 이제 또 자극하는 그런 게임이지 않습니까? 이제 오락실에서 했던 거를 아니 또 이렇게 모바일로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긴 한데, 아니 또 이제 또 이제 천구백사십오 Re만의 또 다른 매력이 있다 보니까 아, 또 되게, 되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라이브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뿅.